자, 점유에 관해서 한 문제 더 보겠습니다. 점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요. 일 번에 제삼자가 직접 점유자의 점유를 방해한 경우 간접 점유자에게는 방해배제 청구권 인정되지 않는다. 간접 점유 좋은 거라고 했잖아요. 방해배제 청구권 인정된다. 그래야지 되죠. 그래서 틀렸죠. 간접 점유 개념을 이 점유보호청구권 인정하려고, 이거 인정하려고 갖고 있지도 않은데 어, 점유권 인정한 거라고요. 그리고 이 번 취득시효의 요건인 점유에는 간접 점유가 포함되지 않는다. 간접 점유 좋은 거라니까요. 포함된다라고 해야지 되죠. 오히려 간접 점유가 있을 때 직접 점유자, 그 사람은 자주점유자가, 자주점유가 아니기 때문에 소유권 취득시효는 안 되죠. 간접 점유자에게 오히려 인정되는 거죠. 삼 번 직접 점유자가 그 점유를 임의로 양도한 경우, 직접 점유자가 양도를 했어요. 그러면 침탈이 아니다는 거죠. 침탈은 직접 점유자를 기준으로 판단한다. 점유 침탈이 돼야 점유물 반환 청구를 할 수 있을 텐데 어, 이 직접 점유자를 기준으로 해서 판단하기 때문에 직접 점유자가 임의로 양도했잖아요. 침탈이 아니죠. 침략 탈취. 빼앗긴 게 아니죠. 그래서 삼 번 틀렸고, 사 번 선의의 점유자가 본권에 관한 소에 패소한 경우 그 자는 패소가 확정된 때로부터 악의의 점유자로 본다. 패소가 확정된 때로부터가 아니고 소제기시부터 그래야지 되죠. 소제기시부터 선의가 악의로 이렇게 바뀌는 거야. 됐고요. 오 번에 양도인이 등기부상의 명의인과 동일이며 그 명의를 의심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경우 그 부동산을 양수하여 인도받은 자는 과실 없는 점유자에 해당한다. 우리 이제 점유는 하자 있는 점유와 하자 없는 점유가 있는데 하자 없는 점유로 추정해 주죠. 하자 없는 점유로 추정을 해주는데 무과실만큼은 추정이 안 돼요. 무과실은 추정이 안 돼. 그렇지만 등기부를 조사해봐서 등기부, 등기부를 믿고 샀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사람은 조사를 다 해봤잖아요. 그러니까 과실 없는 점유자가 된다는 거죠. 이건 등기 추정력과 관련이 돼 있죠. 등기 추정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입증 책임이 전환되면서 믿고 산 사람은 과실 없는 점유자다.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 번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점유자 회복자의 관계 한 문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